안녕하세요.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빌람입니다. 오늘은 수유동에 위치한 정남 하이츠빌에 왔습니다. 화계역까지 도보로 2분, 그리고 바로 옆에 재래시장이 인접해 있고요. 인수초등학교, 화계중학교, 혜화여고 이렇게 학군도 가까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들어오면서 인근의 신축 빌라들이 좀 많이 몰려 있고요. 그리고 교통이 편하고 동네가 살기 좋다 보니까 지금 신혼 부부들에게 좀 추천하면 좋겠다라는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이쪽 수유동이 다른 곳보다 아직 저평가돼 있어서 가격이 매우 좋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대략 한 1억 정도의 가격이 더 저렴하게 집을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서울에서 몇 안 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자, 구조를 한번 볼까요? 현관을 들어오면 바로 왼쪽 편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작은 방이 있고, 들어서면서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그리고 중간방과 베란다가 있는 방 3개, 화장실 하나의 구조입니다. 거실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실인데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벽면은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조명도 굉장히 예쁘게 달려 있고요. 자, 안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 상당히 넓은데요. 안방 방들은 다 강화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가 2층인데요. 2층인데도 채광이 꽤 괜찮은 그런 느낌이네요. 자, 중간방이고요. 중간방도 강화마루로 마감을 했고요. 문턱이 없어서 로봇 청소기가 지나다니거나 짐 옮길 때도 편리하겠습니다. 베란다고요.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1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천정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 자, 작은 방을 한번, 현관 옆에 있는 작은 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지금 채광이 상당히 괜찮네요. 다음 주방인데요. 주방이 이게 지금 전체적인 주방의 모습입니다. 아일랜드식으로 디귿자로 편리하게 설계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 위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 앞쪽으로 공간이 하나가 더 있어서 이 공간에도 뭐 김치 냉장고라든가 뭐 식탁을 설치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뭐 수납 공간을 하나 더 만들어도 괜찮겠네요. 설거지 이렇게 개수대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예, 환기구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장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기와 세면대가 있고요. 변기 위에는 수납 공간이 있고 거울, 대형 샤워기와 창문이 환기를 위해 잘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 대체적으로 무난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역 가까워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역까지 거리가 약 한 200m 정도 됩니다. 네, 지금까지 수유동 정남 하이츠빌에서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빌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